돈 되는 복지 뉴스.
안녕하세요. 돈 되는 복지뉴스입니다. 주민등록번호가 유출되면 이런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개인정보 유출 사고는 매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. 보이스피싱뿐만 아니라 주민등록증이나 서류를 휴대폰으로 찍어 보관하고 전송하는 경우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유출된 개인정보가 인터넷을 떠돌다 언제 멈출지는 아무도 모르겠죠. 특히 주민등록번호가 유출되면 발생할 수 있는 피해는 무궁무진합니다. 그런데 주민등록번호 유출을 우려할 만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에 큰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주민등록번호 변경 신청입니다. 생명, 신체, 재산의 피해를 입거나 피해 우려가 인정되는 경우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주민등록번호 변경 신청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. 신분증과 주민등록번호 유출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 또는 피해 및 피해 우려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가지고 주민센터에 방문하시거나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의 주민등록번호 변경 신청 메뉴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신청을 마치시면 시군구에서 주민등록번호 변경위원회에 변경 신청서를 송부하고 이후 시군구를 통하여 결과를 통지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유출 입증 자료가 충분하지 않으면 기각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문자, 이메일, 대화 녹취, 수사기관의 사건 사고 사실 확인원 등 입증 자료를 꼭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민등록번호 및 신분증 유출이 의심된다면 주민등록번호 변경 신청 전에 일단 신분증 재발급부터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신분증을 재발급받으면 신분증상의 발급 일자가 바뀌기 때문에 악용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공유 부탁드립니다. 건강하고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